모든 비용 우리가 내는데 보험료 할증까지 되고 주차료 딱지까지 뗄 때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으로 일 시작했을 때부터 저희 휴대폰으로 휴대폰이 고가 사양 휴대폰을 사야지 우리 어플이 깔립니다. 그렇게 하고 이, 삼 년 쓰다 보면 바꿔야 됩니다. 근데 휴대폰비 지원 한 푼도 없었죠, 처음에는. 나중에 이만 오천 원씩 지원됐지만. 그리고 점검 수수료. 이거 제가 지금 코디 십팔 년 차입니다. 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안 오르다가 노동조합이 생기면서 겨우 뭐 얼마 올랐죠? 팔백 원? 구백 원 정도 올랐죠? 예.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제가 코웨이에서 일하는 중에 지금 노동조합 일을 하고 있는 순간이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만 구천 원 낸다고 앞장선 간부들이 모든 걸 해줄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전 조합원이 나서서 총파업을 해도 회사에서는 들어줄까 말까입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제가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이번 총파업 모두 참여해서 우리가 원하는 거 모두 따내면 좋겠지만 모두 따냅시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안 나가게 하려고 돌려놨습니다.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는데 구글에다가 제가 천만이, 아니, 천 명이 넘었는데 우리한테 뭐 돌아오는 거 없느냐라고 했더니 광고가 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원님들이 구독해주면 제가 유튜브 운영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지부 살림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촬영하는 이유는 우리 열악한 근무 환경, 그리고 우리 코디코닥 지부가 생기면서 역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제가 영상에 담고 싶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가 늘어나면 외부인들도 이 유, 구글에서 노출을 많이 시켜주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알고리즘! 고객님들도 아마 보시게 될 겁니다. 우리 총파업 전조합에 참여해서 우리가 원하는 거 다 받아옵시다. 제가 아까 이미영 대의원님께서 한 총파업이라는 게 너무 좋아서 저 다시 하겠습니다. 제가 총파업을 했, 외치면 한 번씩 따라하겠습니다. 총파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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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자! 투쟁!
예, 진정성이 느껴지는 두 분 발언 들어봤습니다. 이런 훌륭한 간부들과 같이 있다는 게 참 든든합니다. 어, 상직 간부님 그리고 현장 간부님 중심으로 똘똘 뭉쳐 싸운다면 이 총파업 투쟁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집회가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요. 다음 순서는 어, 코디코닥 지부 부지부장님들 모시고 총파업 출장 선언문 낭독, 낭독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